자, 반갑습니다. 경산교덕입니다. 자, 여기 원유씨 군이군이고요. 네, 지금 비 때문에 여행을 잘 할 수 있을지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버스는 오 분 정도 남은 것 같고요. 이제 슬슬 정류장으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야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하차입니다.
하차요. 어. 의성 가는 겁니다. 근데 이 차를 타도 되는데 이 차를 타면은 서울에 열한 시에 들어갑니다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어. 자, 비가 그나마 좀 적게 옵니다. 걸어서 도리원 터미널 왔고요. 지금 문 닫혔죠? 자, 안녕하세요. 입니다. 이러면은 이거 하고 좌석이 두 개 더 있어요. 매우 깁니다, 차가. 와, 개다.
어, 뭐야, 걔 어디 갔어? 감사합니다. 어, 쌍용 트랜스타. 자, 우리가 타고 왔던 차 중앙 일로 바꿔서 나갑니다. 아, 갑자기 악셀 밟아가지고 일로 쫙 오면 무섭겠는데 이건?
뭐야? 나, 나 얘가 때린 줄 알았어. 너가 때렸어.
이렇게 끌어야 되네. 안녕하세요. 상주에 이천오백 원 나왔어.
하차입니다.
음. 자, 저희는 화룡으로 넘어갑니다, 이제. 이거. 어, 저희 그 유명한 리치마트인가요?
사랑합니다. 카드를 한 장만 대주십시오.
됐어요.
내릴 때 카드를 대주세요.
사랑한다 하잖아, 할매. 됐어. 뭐 얼마나 사랑을 더 받으려고.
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.
사랑합니다. 환승입니다.
와, 대구 좌석차 처음 타봅니다. 왜 들려요, 이거? 왜 들리는 거지? 어, 근데 이거 버스가 특이한 점이 있는 게 위에 선반이 있고 이렇게 좌석 번호가 있다는 점입니다. 여기, 여기 뭐야, 주유소 아니야? 와, 주유소 같다.
하차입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열한 시. 아, 십 분 전에 갔대. 아, 이십 분 전에 갔네. 아, 아쉽다. 한 시 사십 분. 직접 저렇게 열어서 실, 실는 거였어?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자, 내렸습니다. 뭐야 이거? 와, 진짜. 결초보 이거 어, 우와, 물 뿌려준다. 이거 대구에 많이 있었는데, 이, 그, 동대구에 가면 많거든요, 이거. 동대구 가면. 아, 시원하다. 자, 빨리 찾아봅시다. 저희 가는 거. 회의. 어, 네, 여기 있네. 두 시 반 차. 어우, 물, 아우. 안녕하세요. 어, 춥지 않아 보다. 감사합니다. 멈추길래 문을 여셨어요, 기사님이. 앞으로 지나가서 되게 들려. 음, 야시장 하나 봅니다. 대선 야시장. 어, 구경 가고 싶은데 이거를 보면 막차가 끊긴 거, 막차가 끊길 것 같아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 정류장은 작은 대머리입니다. 다음은 강변 뜨란채 아파트입니다.
감사합니다.
하차입니다. 이미 처리된 카드입니다.
문 좀 열어주십시오, 기사님. 육십 초 속도 십 미터 달리세요, 달려. 음, 그렇게 환승했는데 버스는 눈앞에서 놓쳤습니다. 아우, 좀 빨리 내렸으면 뛰어서 잡았는데. 지금 가장 빨리 오는 게 안녕하세요.
환승입니다.
이게 바로 시내버스의 배움이 아닐까요? 시간이 없죠.
하차입니다.
감사합니다. 어우.
환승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환승입니다. 감사합니다.
와, 사람이 꽉 찼어요. 입석이.
하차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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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차입니다.
음. 자, 십칠 시 사십 분 차 탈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그래요? 우와, 칠 일에 입석이 들어가는구나. 제가 이백삼, 그, 이만 삼백 원을 줄여놨거든요. 다시 해보니까 보이십니까? 오천 원도 안 썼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내렸습니다. 광현이죠? 네, 뭐 일찍 왔으니까 밥을 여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점심, 저녁입니다. 저거, 이거 저거 십칠 번 아니야? 십칠 번? 어, 이거는 뭐 롤러스키를 다 깨져 있죠? 지금 이거 보여드릴까요? 짠. 징그럽죠? 이거 다 유리 깨진 겁니다. 생겼어요. 오 원. 안녕하세요. 참. 여기 좌석이 없습니다. 합니다.
일 분 늦게 출발합니다. 여기서 바로 삼백팔십 번으로 환승할 겁니다. 오, 그 대원이다. 아, 인천 가는 거야? 오, 뭐 왜 내 쪽으로 와? 뭐야 이거? 뭐야? 뭐야 이거 뭔데? 아, 이게 그걸로 누르면 되는데. 어, 뭐야, 공간지야? 우와.
야, 너 뭐 하는 거냐? 아우, 정신 나갔어.
뭐, 저기서.
승차입니다.
안녕하세요.
환승입니다.
차가 생각보다 없습니다. 어, 뭐? 보고 들어갑니다. 끝.
하차입니다.
와, 백육십 원. 아, 새벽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납니다. 조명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오! 또 버스. 우와. 저, 저희 이거 탈 거죠, 이제? 저희 이거를 타고 신분당선 강남역을 갈 겁니다. 동아방송예술대. 얌. 사사공이다. 와.
승차입니다.
안녕하세요.
환승입니다.
칠백구십 원. 자, 자고 일어나더니 서울에 진입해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하차입니다.
자, 여기는 양재역입니다. 자, 양재역에 내린 이유는요, 꼭 끝을 서울버스로 맺고 싶었기 때문인데요. 자, 이제 여기 양재역에서 저희의 마지막 버스인 저기 구천사백사 번을 타고, 안녕하세요.
신사동 방향이에요.
환승입니다.
네?
분당 안 가요.
네. 감사합니다.
하차입니다.
자, 도착하였습니다. 현재 시각은 아홉 시 삼십 분. 여기는 서울 신사역이고요. 자, 대구에서 출발한 지 열세 시간 삼십 분 만에 서울에 도착을 하였습니다. 저번에 지부에서 실패할 때 좀 그랬었는데 오늘은 성공해가지고 기분이 좋네요.